업무를 보다가 혹은 쇼핑을 하다가 남는 자투리 시간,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나요? 최근 중국에서는 이런 자투리 시간에 즐길 만한 다양한 서비스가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서안국제공항에 제일 먼저 도입된 수면 박스. 1시간에 10,000원을 내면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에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고요.
어머.
오호. 야, 근데 좀 가려지나요? 내 잠잘 때 입 벌리고 자는데.
어, 수면 박스,
가려지네요.
진짜 기내 공간처럼 생겼다, 그쵸?
와,
딱 독립적으로.
비즈니스.
영화관, 백화점 등의 공공장소에 빠지지 않는 공유 안마의자도 있습니다. 5분 단기 체험부터 30분 피로회복 코스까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다네요. 여기에 새로운 놀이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는 중국판 코인 노래방인 QR코드 노래방부터 조이스틱 없이 손바닥을 인식해서 작동이 가능한 인형 뽑기 기계까지 정말 즐길 거리가 다양하죠. 5분까지 아낌없이 즐기는 중국의 짜투리 문화 서비스가 키워드 앤 차이나 1위입니다.